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 주 국과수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아, 예, 반갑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제 어, 수시 어떻게 우리가 지원할지 아마 고민을 어, 담은 시간이었는데, 그러다 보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삼 학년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진학 사례를 막 알고 싶을 것 같아요.
네, 지금 그 국과수의 어떤 학생은 자기 생기부의 어떤 의뢰, 어, 그래서 지원 가능 대학 이런 것도 궁금해 하더라고요.
음, 아, 좀 더 실질적인 얘기가 될 것 같은데, 그러면 거기에 앞서서 우리가 이런 진학 사례를 아마 어, 어떤 식으로 알아볼 수 있을지 이번 시간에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네, 네,
크게 이제 우리가 대학 진학 사례를 알아볼 수 있는 것은 이제 본교 선배들 어, 사례를 가지고 하거나 아니면 어, 대학 입학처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네,
그 본교 선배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제 담임 선생님들하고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 이제 선배들이 어떤 식으로 해서 몇 점대 학생들이 가게 되었냐, 이제 우리 그 얘기를 듣게 되는데, 보통 이제 지원 점수만 확인하는 경향이 좀 강해요.
네네. 음.
그러니까 어, 그 선배의 어, 생기부의 뭐 강점이라든지 아니면 스토리라든지 이런 것들은 빼고, 아, 이 점수로 이 대학을 갔구나, 이제 그걸로 이제 확인하고 끝나는 경우가 좀 많기 때문에 어, 이게 어, 확실하게 이게 어, 나도 거기에 해당한다라는 얘기는 하기가 좀 어려운 경우가 있죠.
근데 우리가 이제 보통 선배들의 <laughs> 생기부를 볼 수가 없으니까 뭐 어쩔 수 없지 않나요?
네. 맞아요. 그래서 어 아무래도 이제 그 고삼 담임 선생님들께서 그래서 일 년으로 끝내지 않고 좀 연이어 가는 경우가 있고, 학년 그 지금 삼 학년 부장님 같은 경우에도 지금 몇 년째 이제 하고 계시다 보면 아마 그 내용을 알고 계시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러다 보면 이 점수에서 어 네가 생각해야 될 부분을 코칭을 할 수 있을 건데, 우리가 어 정확하게 그 내용을 들여다볼 수는 없어요.
네,
예, 그게 어, 좀 단점이다. 그리고 아무래도 본교 사례다 보니까 우리한테 더 와닿는 점이 더 클 것 같은데, 사실 어, 좀 한계가 존재를 합니다.
네,
그럴 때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바로 어, 대학 입학처를 이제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네.
그래서 진학희망대학이면 더 좋고요. 어, 그래서 입학처 즐겨찾기를 한번 해놓으면 좋겠다. 어, 특히나 이제 대학이 추구하는 인재상에 부합하는 사례죠. 그거는 어쨌든 대학이 공식적으로 이 학생은 우리가 뽑고자 하는 인재상이었다. 그래서 대학이 확인해 준 사례니까 훨씬 어, 뭐라고 할까요? 그 대학에 간다고 했을 때 신빙성이 좀 더 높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빨리 보여주세요. 궁금해.
예, 그래서 크게 오늘은 두 가지 웹사이트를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네,
어, 서울대 유명하죠? 이 아로리 웹진, 그리고 경희대 입학처에서 우리가 어떻게 이런, 어, 사례들을 알아볼 수 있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대 아로리.
라고 이렇게, 어, 우리가 치면 요 사이트가 나오고요.
네.
어, 뭐 서울대가 뭐 우리가 서울대를 갈 학생은 소수인데 왜 우리가 이걸 보냐, 그 얘기 또 나오겠죠.
제발, 제발 웃지 마라, 얘들아.
<laughs> 근데 이제 우리가 이걸 이제 같이 보는 방법은 거의 비슷합니다.
<laughs> 어. 네.
그리고, 어, 뭐 서울대가 이제 가려고 하는 방향성이 아무래도 우리가 얘기하는 대학 전형에 많이 부합하고 있기 때문에, 어, 우리한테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다.
네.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우리가 아로리 웹집이라고 하는 요 사이트에 들어온 거고요. 위에 보시면 고교 생활, 그리고 입학 안내, 어, 그리고 대학 생활, 이렇게 우리가 나눠서 이렇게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네.
고교 생활은 아무래도 우리가 그 지금 입학생들, 이 합격 학생들이 고교 생활을 어떻게 보냈는지 이게 이제 강조가 되고 있고, 입학 안내는 전형에 대해서 궁금한 점, 뭐 면접 기출 자료 이런 것들을 대학에서 실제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대학 생활은, 어, 우리가 뭐 기계공학과라고 하면 또 어떤 걸 하고 있는지 궁금할 때가 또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 옛날 기계면 이게 손에 기름을 <laughs> 묻히고 우리가, 어, 이렇게 뭘 하나 이런 생각하는데 전혀 그런, 어, 과목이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실제로 확인할 수 있는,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걸 즐겨찾기를 해놨다가 내가 관심 분야가 생겼을 때 이렇게 하나하나 들여다보고, 특히 일, 이 학년 학생들은, 어, 그나마 삼 학년 학생들에 비해서 시간이 좀 있고, 그다음에 진로가 아직 불명확하잖아요.
네. 네네.
이랬을 때, 어, 많이 도, 좋은 동기 자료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보여주세요, 그러면.
자, 내가 이곳에 오기까지라고 하는 걸 먼저 한번 들여다볼 건데요.
네.
그러면 이제 이 이제 단과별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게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
음.
<laughs> 저는 이제 아무래도 좀, 어, 학과에 대한 얘기 없이 그냥 두루뭉실하게 어떻게 공부 열심히 했어요, 교과서만 <laughs> 열심히 봤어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음. 교과서 중심으로. <laughs> 네.
<laughs> 그게 아니라 이제, 어, 어느 대학을 들어가려고 하면 뭐 어떤 식으로 내가 공부를 했다, 뭐 사회복지학과에 들어오기 위해서 난 뭘 준비를 했다 하는 게, 어, 이 글이 아니라 또 이렇게, 어, 동영상으로 제작이 되어 있더라고요.
어, 좀 잘해놨네요, 그래도.
맞아요. 그래서, 어, 각각의 내가 필요한, 어, 물리 천문학부, 아, 이거 한번 보고 싶어요.
음.
맞죠? 그런 생각이 안 들어요? <laughs> 그래서 사범대?
난 사범대 궁금한데, 우리, 어.
어.
<laughs>
<laughs> 그래서, 그래서 아마 공부를 하다 보면 좀 이제 동기의욕이 떨어졌을 때 그 이런 영상도 한 번씩 보시고, 네, 맞아요.
네. 자극받겠네, 그럼 또. 음.
그래서 어, 서울대가 또 이제 하나 더 얘기해주고 싶은 내용은, 어, 지-, 서울대 지원자들이 가장 많이 읽은 책을 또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아, 책도.
이것도 어떻게 보면, 어, 주-, 유용한 자료로, 어, 쓰일 수 있는 자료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독서가 중요하다고 하니까 이제 책을 보러, 보려고 하면 막상 어떤 책을 봐야 될지 모르잖아요.
맞아요.
그랬을 때 이 서울대 추천 도서는 아닙니다. 서울대 추천 도서는 아니고 서울대 지원한 학과별로 지원한 학생들이 어, 학교생활 기록부에 이런 책들이 있더라.
음. 궁금할 것 같아.
예.
서울대 이제 간 학생들은 어떤 책을 읽나.
<laughs> 그러니까 어느 정도 우리가 자기 주도적으로 공부하는 학생들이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 책은 그러면 좀 의미가 있겠다라고 하는 것으로 이제 접근을 할 수 있다.
음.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뭐 여기 어 새내기 사회과학대학 자기소개서에 작성한 도서 세 권. 그래서 서울대 같은 경우에는 그 왜 일 번, 이 번은 대교협 공통문항이고 저번 시간에 봤던 어 마지막 세 번째 문항이 어 그 책 세 권을 써서 이제 소개하는 요런 과목이 어 요런 질문이 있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했던. 네.
그래서 거기서 우리가 확인했던 내용들.
음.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볼까요? 서울대 지원자들이 가장 많이 읽은 도서 스무 권.
저 일 번 그 왜 세계 절반을 굶주리는 거 저거 우리 학교에서도 <laughs> 제일 많이 읽은 책 같은데.
<laughs> 예. <laughs> 맞아요. 예, 그러니까 아 뭔가가 우리가 그 바른 어, 뭐 이렇게 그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는 게 좀 보이고, 그리고 왜 세계의 절반은 굶주리는가, 이거 참 우리가 고민할 부분이죠.
네. 네.
어떤 측면에서 뭐 문과가 됐든 이과 학생이 됐든 간에 어, 이런 어, 우리가 인성이라든지 인류애라든지 그리고 어떤 우리가 학문적으로 가고자 하는 목적의 방향성을 찾을 수 있는 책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여기 나와 있는 책은 뭐 한 번씩은 다 읽어보면 좋은 책들이네요. 그래도.
어, 여기 엔트로피 진짜 어려운 책인데.
저기 저는 생명이니까 이기적 유전자 이런 거.
이기적인, 아, 이거 어려워, 어려워. 그죠?
네.
예. <laughs> 이게 그거죠. 그, 그거 아닌가요? 지, 그, 지, 진학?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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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laughs> 네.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아래 보시면, 이제 아까 얘- 말씀드렸던 단과 대학별 많이 읽은 도서 세 권. 어, 이것도 의미가 있죠.
음. 네.
그래서, 어, 뭐 인문대학, 사회과학대학, 자연과학대학. 그래서 각 대학별로 조금 추구하는 바가 좀 다르다는 거 느낌이 아마 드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우리가 뭐 생기부뿐만 아니라 생기부를 넘어서 그냥 교양서적으로도 접근하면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고등학교 정도 우리가 지식 수준 갖췄다 했을 때 이런, 어, 책을 한번 읽으면서 생활, 어, 생각을 좀 바꿔보는 것도, 그리고 어떤 방향성을 잡아보는 것도 중요하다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고-, 교육계 이슈 이슈는 그냥 이제, 어, 요거는 그냥 확인만 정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어, 제가 듣다 보니까 여기서 나도 입학사정관, 이게 재밌더라고요.
음.
자, 어떤 내용이냐. 자, 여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입학사정관이 자신이 돼서 한번 점수를 부여해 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예를 들어 이, 어, 공과대학 기계공학부 학생의, 어, 이제 생기부가 여기서 노출이 됩니다. 실제로.
어, 생기부가 실제.
실제 우리가 지금 공과대학 기계공학부 학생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입학사정관이 되어 응시자를 평가해 보는, 어, 자리죠.
어, 좋다 이거 애들이 해봐도.
네네네.
음.
이걸 왜 이제 해보는 걸 추천을 드리냐면, 왜 일반적으로 우리 드라마 봤을 때 <laughs> 드라마 주인공 같은 경우에 참 어려운 생활을 하다가 나중에 성공하는 사례들 많잖아요.
네. 그렇죠.
그 보면서 대리만족도 느끼는.
음.
근데 이제 어, 어머님들이나 아버님들이 그 드라마 주인공 보면 항상 그 얘기해. 쟤는 잘 될 거야. <laughs> 왜냐하면 객관적으로 봤을 때도 항상 부지런하고 근면하고 이런 모습이 보이거든.
음. 어. 주인공 다 착하게 나오잖아, 또.
응.
<laughs>
어, 근데 그러니까 이거 역으로 생각해 보면 어떤 생각이 드냐?
음.
어, 내가 만약에 정말 그러니까 성공이라는 길은 아주 단순하다는 거예요.
음. 네.
남이 봤을 때 그 객관적인 입장에서 내가 행동을 한다면, 내가 학교 생활을 정말 성실하게 하고 수업 시간도 열심히 한다면 그건 당연히 성공으로 연결되는 거야.
음. 그렇겠죠.
근데 사람들은 어떤 심리가 있냐?
네.
복권 심리가 있는 거예요.
음.
복권을 살 때 우리는 어떻게 삽니까? 당연히 객관적으로 이거는 확률이 매우 적어요.
음.
근데 어, 이걸 돈을 버린다고 생각하면서 복권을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나 좀 그런데. <laughs> 아까워.
<laughs> 그래서 왜 보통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이거 괜히 샀나? 어.
이게 꿈을 잘 꿨다.
어.
이번엔 될 거다 하고 복권을 샀단 말이야.
음. 음.
근데 여지없이 떨어진다.
음.
그러니까 자기 자신한테 너무 복권 심리처럼 나는 잘 될 거야. 그거 아닙니다.
음.
객관적으로 노력해야 결과는 얻어진다.
네.
그래서 이런 다른 사람을 객관적으로 평가해 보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자, A라는 사람이에요. A라는 사람의 교과 성적이죠.
네.
성적이 다 공개가 되어 있고, 어, 그 다음에 학교 소개도 보니까 인천 소재 일반 고등학교네요.
네.
그 다음에 교내상을 보니까 어, 이런 상을 받았어요.
뭐 다 최우수네. 음.
네, 날짜도 적혀 있고.
우수도 하나 있긴 하네.
자, 그 다음에 교과생활기록부 학업 노력이나 학습 경험을 발췌해서 올려놓은 겁니다.
네.
아, 이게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세특이겠죠? 어, 세특 내용들이, 이 학생의 세특 내용들이 쭉 올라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자소서, 자기소개서 발췌한 부분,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발췌한 부분이 보이고요. 의미 있는 활동이라고 해서 또 발췌한 부분들, 독서 세 가지 쓰잖아요.
네.
그 독서 세 가지에 대한, 어, 책들, 그리고 학교생활 사례. 이 학교생활 사례는 결국에는 역시나 그거겠죠. 학교생활 기록부 종합 의견을 여기다가 갖다 넣은 것 같아요.
음. 근데 쌤도 그렇지만 애들 우리가 면접 준비하다 보면 생기부를 많이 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정말로 이 신기하게 이 생기부만 보면 이 학생의 어떤 그 학교 생활이 정말 잘 눈에 잘 띕니다.
맞아요.
어,
<laughs> 맞아요.
어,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런 기록들을 이렇게 하나씩 보면서 바-, 재밌는 건 B도 이제 그 학생의 성적이 이제 바뀌겠죠.
네, 네,
그 다음에 C도, 어, 학교생활 기록부나 이런 내용들이 쭉 있고, 그러면 내가, 어, 이 학생을, 어, 이제 평가해 보는 겁니다. 이, 이, 어, A를 일 순위로 둘지, 이 순위로 둘지, 뭐 삼 순위로 둘지.
음,
그래서, 어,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했는지까지도 결과로 확인할 수 있는.
음,
어, 그래서 결과 보기를 눌러봤어요. 그러면 우리가 조금 이렇게 지금 인터넷이 조금 느려서 그러는데 A가 일 순위가 좀 더 높았네요.
아,
근데 실제로 이 세 명은 모두, 어, 합격한 학생들.
음,
그래서 이런 정도면 어, 우리가 어떤 특정한 사례를 본 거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어, 간혹가다 이런 걸 많이 물어봐요. 그 저기 강남에 뭐 컨설팅을 받아야 되냐, 뭐 몇백만 원짜리 컨설팅 받아야 되냐. 사실 정확한 자료는 지금 대학에서 생각보다 많이 공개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공개 자료들을 훨씬 덜 어, 이용하는 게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 아까 면접 얘기해 줬잖아요.
네.
그래서 신입생이 들려주는 이제 면접 사례들도 여기 이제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면접을 받고, 이 뭐, 지금 우리 경기도 같은 경우에도 도단위에서 면접 사례집을 만들고 있는데, 실제로 대학에서도 이렇게, 어, 매년 면접 후기들을 이렇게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한번 이렇게 한번 기본이겠죠. 이렇게 한번 쭉 보면서, 아, 면접에는 이렇게, 어, 물어보는구나.
네.
그리고, 어, 다양한 면접 사례들 끝에 이런 코멘트도 달려 있어요. 어, 그래서 면접이 하루아침에 준비되는 건 아니다. 단기간에 준비할 수는 없다. 그래서 꾸준히 자기 전공이나 적성에 대해서 탐구하고 노력하는 것이 면접 준비다 하는 말들을 끝맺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걸 보니까 또 생각난 건 자기 학교 생활을 좀 기록해 놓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우리 삼 학년 때 면접 준비하다 보면 사실 생활, 생활기록부에는 적혀 있는데 그 내용이 기억이 안 나는 학생들이 상당히 많아.
네. 제가 이걸 했, 했나요?
음. 그래서 항상 이렇게 좀 어디 메모하는 습관을, 어, 들여놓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어, 네.
자, 그리고 대학 전공에서는 아무래도, 어, 이제 전공을 한번 알아보는 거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우리가 생각했던 기계공학과에 대해 예를 들면 그 기계공학과가 정말 그 내가 추구하고자 하는 게 맞는지, 그리고 커리큘럼도 한번 들여다보고, 그래서 각 대학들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자세하게 여기서 풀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한테 충분히 좋은 자료가 되지 않을까.
음.
어때요?
어, 소개를 참 잘 하셨네요.
<laughs> 네.
서울대에서 뭐 받으신 거 아니시죠?
아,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laughs> 아, 지금 바빠요.
유, 유, 유료 광고 포함. <laughs> 어.
십 분 안에 끊어야 된다고. <laughs> 자, 경희대.
네.
경희대 입학처. 그러면 우리가 경희대 입학처 이렇게 치면 되겠죠?
네.
그러면 경희대학교 입학처로 이렇게 넘어가고요. 어, 조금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입학처 사이트고요. 그러면 여기 수시, 정시, 대부분 대학들이 보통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비슷하죠, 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수시 같은 경우에는 기출문제도 어떻게 돼 있고, 모집 요강, 입시 결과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입시 도우미 같은 경우에는 어, 다양한 전형 자료들을 여기서 이제 볼 수 있는데, 경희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눈여겨봤던 이유가 이 입시 도우미로 우리가 온라인상에서 일 대일 컨설팅을 받을 수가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그런 자료들이 좀 더 좋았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어, 이 논술 같은 경우에, 잠깐만요. 제가 이게 지금 크롬으로 들어왔는데 익스플로러로 한번 들어가면 또 화면이 조금 달라요. 이게 옛날 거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 익스플로러 상에서 볼 수 있는 화면이 조금 더 다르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것도 한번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대학교 입학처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 됩니다. 지금 아래쪽에 대학원이 아니라 대학교 입학처로 들어가시면 돼요. 자, 여기 이제, 어, 경희대 입학처인데요. 아까랑 화면이 다르죠.
그러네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시면 처음에 이제 뭐 그 대학생활 엿보기에서 이제 영, 어, 이렇게, 어, 우리가 유튜브 영상이 준비가 되어 있고, 입학 설명회를 지금 이렇게 입학 상담, 일 대일 입학 상담, 뭐 영상으로 읽어주는 입학 전형, 그래서 맞춤형 지원 상담 시스템이 이렇게 구축이 되어 있어요, 따로.
음. 어.
그게 크롬으로 들어가시면 그게 안 보이고, <laughs> 그러니까요.
왜 또 신기하네요. 크롬으로 한다고?
이게 아마 그 그냥 그 포털 사이트가 연결해 주신 주소가 다른 것 같은데, 어, 익스플로러로 들어가시면 요런, 어, 어, 사이트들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특히나 이제 눈여겨볼 거는, 만약에 내가 논술을 갖다가 준비하는 학생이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논술 기출 문제를 꼭 확인을 해봐야 돼요. 자, 올해, 어, 어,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시모집 논술 우수자 전형, 어, 논술고대 기출문제 이렇게 표시가 돼 있잖아요.
네.
어, 요런 것들도 꼭 이제 확인을 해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보니까 이 면접평가 기출문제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각 필요한 기출문제들하고, 어, 개요들이 이렇게 다 담겨 있어요. 그래서, 어, 경희대에 대한 자료들을 우리가, 어, 볼 수가 있다. 그래서 이게 수시 모집에서 잘 정리가 되어 있고, 입학 도우미에서는 어, 전형 영상 보기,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진짜 학과별로 이제는 이런 것들이 참 잘 돼 있더라고요, 우리처럼.
음.
그래서 영상으로 유튜브로 이렇게 만들어진 전공 알림이, 어, 들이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일 학년, 이 학년 학생들이 좀 봤으면, 예.
어, 저도 지금 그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삼 학년은 이제 어느 정도 전공을 정했을 거고, 일 학년, 이 학년들이 이제, 어, 바로 이제 다음 달부터 선택 과목을 우리가 고민해야 되잖아요.
어. 네. 맞아요. 선택 과목. 아, 중요한 게 남았네요, 진짜.
네, 맞아요.
음.
그래서 그 선택 과목을 고민했을 때 결국에는 진로에 기반해서 우리가 선택을 하기 때문에 이런 영상들을 보면서 정말 내가 생각했던 과가 맞는지, 학생들은 심리학과라고 하면 항상 내 눈을 바라봐.
네. 음. <laughs>
<laughs> 근데 상당히 심리학은 과학입니다. 그 과학적으로 많이 발달되어 있는데 그런 영역을 내가 공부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그런 것들도 확인하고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다.
네. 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네요.
자, 그래서 오늘, 어, 이 두 가지 사이트를 한번 소개를 드렸고요. 두 가지 사이트, 어, 괜찮았죠?
그 서울대 같은 경우는 이제 일, 이 학년들이 저는 좀 더 봤으면 좋겠고, 그 경희대를 이제 대신 봤지만 학교의 어떤 이제 수시, 정시 뭐 그냥 어, 직접적이고 이제 삼 학년들이 이제 기출 문제라든지 이런 걸 보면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음, 음. 음, 경희대는 좀 더 직접적이죠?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우리가 대학교 자료를 활용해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어, 마지막으로 이제 날씨가 많이 더워졌습니다.
음. 네.
그런데 사실 저는 요 날씨 바뀌는 게 사실 조금 두렵긴 해요. 왜냐, 더워졌다가 다시 추워지면 우리 입시철이 또 다가오거든요.
네. 음.
그래서 지금 강풍이 분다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네.
이 바람으로부터 누구는 상상을 얻고 누구는 두통을 안는다. 이 다가올 거는 당연합니다. 근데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고 준비하는 자세가 중요하다고 생각돼서 마지막 글로 올리게 되었습니다.
왜 혼자 이렇게 멋있는 말로 <laughs> 마무리하겠다는 거예요?
아, <laughs> 아, 네네.
<laughs> 자, 이번 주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